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특례시 덕양구에서 지난 20일 창릉천 유채꽃 축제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28일까지 총 9일간 진행될 예정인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고양특례시가 지난 20일 덕양구의 강매석교공원에서 창릉천 유채꽃 축제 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이동환 고양특례시장, 김효상 덕양구청장, 한준호 국회의원 등을 비롯한 많은 내외빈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또한 이날은 클래식 연주, 통기타 연주, 노래 공연 등으로 막을 열었고 다육 심기, 꽃차 시음, 드론 체험, 뽐내기 대회 등 다양한 체험거리가 마련됐습니다. 이동환 시장은 아름다운 유채꽃밭을 주민 여러분과 함께 조성했다며 앞으로 창릉천이 일산 호수공원처럼 주민들 일상에서의 여유로움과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윤보영입니다.